안녕하십니까, 카투맨입니다. 자, 오늘 지금 타고 있는 차는 쌍용 코란도입니다. 뉴 코란도. 이 차는 제가 할 말이 정말 많은 게, 제가 20대 때 액세서리 사업할 때 대학 다니면서 길거리에서 귀걸이 팔다가 제가 이대에다가 액세서리 샵을 내고 돈이 조금 벌리기 시작해서 처음으로 제 돈으로 산 차가 바로 이 뉴 코란도입니다. 요렇게. 네, 그래서 지금 거의 뭐 한 12년 만에 이 차를 주행해보는 것 같은데, 12년, 3년? 왜냐면 제가 그 차를 결혼할 때에도 안 팔고 타고 다녔었어요. 그 스틱을. 그리고 나서 그 차를 제가 딜러샵에다가 넘기기가 너무, 아니구나. 예, 그땐 제가 수입차만 전문으로 했으니까 어디 국산차 딜러샵에다 넘기려고 하다가, 내 차를 왜 남들에게 타게 하고 싶지 않다 해서 폐차를 시켰거든요. 마지막으로 떠나보내고 지금 오랜만에 또 시동 걸어보는데, 이 차가 정말 좋죠. 정말 좋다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, 뭐 지금에 와서 보면은 기능도 그렇고 옵션도 그렇고 승차감이나 여러가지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, 그때나 지금이나 저는 이 차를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고, 만약에 이 차가 지금 공해 문제로 인해서 그 어떤 등급에 의해서 폐차만 아니었으면 저는 이거를 하나 어떻게 해서라도 구해서 좀 타고 다니고 싶을 정도의 그런 차량입니다. 이 차는 지금 서울 시내에서 이렇게 다니다가 그 카메라에 찍히면 벌금이 나오는 차량이에요. 그래서 지금 뭐 온전하게 타고 다닐 수는 없고, 그리고 이 차는 지금 조기 폐차 지원 대상 차량이어가지고 정부에다가 이제 신청을 하고 조폐를 하면 뭐 한 150에서 한 170만 원 정도 돈을 받아요. 그리고 고철값도 한 90에서 100만 원 받고, 그러니까 이거를 뭐 굳이 딜러한테 넘긴다 이런 개념은 없고 그냥 바로 조폐하는 게 맞고요. 지금 조기 폐차 시즌이라서 조기 폐차 해야 될 차량 같은 경우는 빨리빨리 신청해서 조폐를 하시면은 차를 그냥 뭐 딜러한테 파는 것보다 훨씬 더 돈을 많이 받을 수 있고, 뭐 뒤치다꺼리 같은 게 귀찮은 게 없으니까 편하죠. 오랜만에 이 차를 지금 이제 이 차도 사실 지금 폐차를 보내려고 지금 등록 신청해놨고, 탁송기사님 와가지고 차 끌고 가버리면 이제 폐차가 되는 건데, 그 전에 너무나 오랜만에 이 감성을 느껴보고 싶어서 시동을 걸고, 오토매틱입니다. 지금 운전을 하고 있어요. 승차감이 좀 불편한데 20대 때 내가 이걸 어떻게 타고 다녔는지 모르겠어요. 어떻게 타고 다녔는지 모르겠어. 여기에다가 여기 우리 와이프 태워가지고, 제 거는 화물이었거든요. 밴.
뒤에다 밴에다가 막 이것저것 다 싣고 다니면서 막 여행 다니고 막 바닷가 다니고 막 그랬는데, 이게 참 눈물겨운 차입니다, 저한테. 아우, 근데 브레이크가 안 잡혀. 지금 얼마나 세게 밟아도 차가 다 브레이크가 안 잡혀요, 지금. 그러니까 타고 다닐 수가 없어, 온전히. 야, 옵션도 없고 막 차가 투박한데 저한테는 너무 좋고, 주행거리는 24만 8천 킬로. 많이도 안 탔어요. 2005년식인데 많이도 안 탔는데, 이게 지금 뭐 부산에서 어제 밤에 왔거든요. 뭐 벌금 먹이고 나라에서 뭐 타지 말라고 하니까 뭐 타겠습니까? 못 타지. 내려서 한번 볼까요? 야, 낡았다, 낡았어. 근데 생각보다 엔진 소리는 엄청 좋습니다. 그리고 외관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. 이쁘죠? 차를 가장 아름답게 볼 수 있는 방법은 차에서 약 한 7m를 떨어뜨린 다음에 보는 게, 앉아서 보는 게 가장 그 차의 디자인을 정확히 볼 수 있는 거리입니다.
그 사람이지.
네.
얼마 받는 거야?
폐차시킬 거예요.
됐다.
예. 이거 못 타요, 서울에서.
이게 돈 벌레를 보내는
TX7이면은 난 602L이었는데 이거 꽤 좋은 건데, 4륜에 ABS, ABD도 있는 건데. 아무튼 이 차가 그래서 지금 가솔린 차가 가끔가다 한 대씩 있거든요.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비쌉니다. 승용이었구나, 이거는. 자, 이렇게 한번 가볍게 이 차를 훑어봤고요. 문이 안, 어이씨. 열리네. 가죽 낡은 거 보십시오, 이거. 근데 이렇게 낡고 오래된 게 나는 왜 이렇게 좋냐? 이것도 병이야. 자, 한 번 더 타볼게요. 아우, 이 차는 엔진이 그 벤츠 OEM이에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완전히 벤츠는 아니고 벤츠에서 뭐 기술력이랑 부품 지원을 해주고 쌍용에서 제작을 한 거지. 쌍용은 예전에 그 지프 지프 뭐 CJ, YJ 뭐 이런 애들하고 그 약간의 그 협약 같은 문제로 인해서 나온 게 그 옛날 코란도 있잖아요. 경첩 있는 코란도. 그때는 지프하고 약간 협약이 돼 있었고, 지프와의 계약이 끝나고 나자마자 벤츠하고 손을 잡습니다. 벤츠의 기술력을 쌍용이 좀 끌어온 거죠. 그래가지고 렉스턴하고 코란도에는 예전에 벤츠 엔진이 좀 심어져 있었어요. 그게 참 좋았는데 단점이 밟을 때 차가 안 나가. 늦게 나가. 그거 빼고는 뭐 참 좋다는. 아무튼 짧게 그냥 이렇게 리뷰해봤고요. 폐차 보내겠습니다.